오늘은 떡만두국이야. 포인트 잡아서 알려줄게. 시작. 계란 두 개. 식용유 한 스푼. 계란을 팬에 반만 채워. 다 채우면 분명히 두껍게 되는 사람이 있을 거야. 계란지단에 구멍 나도 좋으니 무조건 얇게 붙여줘. 불은 무조건 가장 약하게 해줘. 지단을 태우면 그거 보고 손님이 음식 맛을 상상하게 되니까. 시간이 걸려도 좋으니까 계란지단을 붙이는 게 아니고 말리는 느낌으로 약한 불로 해줘. 떡국떡 오백 그램. 떡이 잠기도록 물을 부어줘. 삼십 분 담가줘. 채반에서 물기를 빼줘. 국간장 한 스푼. 지단을 상온으로 식혀야 채 써는 맛이 나. 봐봐, 지단 구멍 난 건 아무런 상관없지? 지단의 두께 정도로 얇게 썰어줘. 쉽고 빠른 요리가 좋지만 제발 이번만은 힘을 내줘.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거야. 겨울 대파 너무 뚱뚱해. 박스로 사서 대파 김치 담고 싶어. 무민지 백 그램. 소금 일 점 이오 밀리리터와 후추 약간. 물 일 리터. 사골 육수 오백 밀리리터. 떡을 넣어줘. 웰빙고시다 오 밀리리터. 제발 냉동만두는 렌지 뚜껑 덮어서 오 분 돌려서 넣어줘. 그냥 넣으면 떡이 다 불어터지고 만두피가 너덜너덜해져도 만두소는 얼음덩이야. 떡이 말랑해지면 먹을 시간이야. 자, 이제 아트를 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우리 자주 만나요. 그럼 안녕. 와우, 맛있다.